막창 먹고 왔는데 진짜 개 느끼해가지고 빵 사왔어요. <laughs> 일단 한잔 할까요? 아 맞다. 근데 여기 살짝 어? 아까 그 맥주 처리하고 왔는데 반 넘게 사라졌어요. 시킨 엽떡이 왔어요. 다 분모자로 바꿨답니다.
Yes, papa.
개맛있겠쥬. 어우, 별론데?
소떡소떡.
거기도 뭐가 있어?
사실 저기 원래 소세지 추가했어.
<gasps> 난 다른 소세지도 좋긴 해.
누워.
<laughs> 아니요, 아니요.
그때 사건.
나도 먹을래.
김주원 남양주 일가족 뺑소니 사건 한복을 차려입은 무속인으로 보이는 사람을 목격했다. 목격자 갑자기 질환을 얻어가지고 진상을
좀 줄까? 아, 이거
오빠 먹던 게 더 맛있어.
벌였다고. 천여 명이
더 맛있어.
목격자한테 뭔가 주술을 했다면서.
왜 이렇게 맛있는 건데?
이 잘하는데?
목격자 병원 관계자 친밀한 관계를 유지했다고 들었습니다.
이걸 까면 진짜 이만큼밖에 안 남는 것 같아.
아까 오빠가 방지턱 세게 넣어서 그런 거예요.
그에 대한 혜택으로 폐쇄 병동임에도 불구하고
아니야.
맞아요.
방출이 자유로웠다는 소문이 있는데요.
그러면은 이거 우리 냅두고 지금 2시간 동안 밥 먹고 왔는데 2시간 안에 가라앉았어야지.
사실입니까?
만약에 이건 말고 다른 하이볼 까는데 터지면 오빠가 방지턱 인정해라.
병원 내 휴게실에서 연설이나 설교를 몇 시간씩 하셨다고 들었습니다.
응.
응.
괜찮잖아.
그러네. 짠!
짠.
와, 이거 진짜 레전드다.
청귤보다 맛있다.
나는 그 나온 시리즈 중에 제일 맛있는데? 그냥 당면 폭포다이?
밑에 뭐가 있는데?
저기 곤지암 봤어요?
봤지? 연여 산타 가면 연하남이랑 봤던 것 같은데?
아니야. <clears throat> 난 처음 들어본데 연하남은?
했어. 몰라도 돼. 그런 건데 휙 소리 났어.
아.
어깨 빠져요. 적당히. <laughs> 어깨 빠. 아니, 아 목소리 개커. 봐봐.
아, 앞으로, 오!
존나 세게 접어.
어? 와! 와!
접어야 돼 완전. 왜 넘어져? 왜 넘어져? 야, 왜 넘어져?
Yes, perfect!
개짱나네. Fuck you 같아. 제일 fuck you.
아. 회전?
어?
어?
어? 그냥 편안. 거북아 날아라! 정말 잘못된 선택이라고 한마디 해주고 싶어요.
오케이. 통 놓잖아요? 띠꽁. 아! 아!
아, 미친 재능인데 이거?
<laughs>
그냥 씨발 미쳤는데 이 새끼? 그러니까 나는 그냥 미친 재능. <laughs> 비보이 댄스 베베? 근데 안전빵을 위해서 여기 안전빵을 위해서 북극 비보이 댄스 베베.
어디에? 어?
<laughs> 씨발 물개 미친 새끼 나왔다. 게이드.
꼬리를 누르면서 날린다?
그치.
어? 어? 어?
아, nice, nice, nice.
와! 손이 탁 걸릴 것 같은데 팔이.
누려, 누려, 누려.
우와! 와!
오늘 만보 걸은 기념 야식으로 마라탕이랑 꿔바로우 그리고 김밥. 와, 진짜 개맛있겠다. 그지?
응.
제가 얼마 전에 유튜브에서 본 게 있거든요. 연애 중이라면 스스로에게 해봐야 되는 질문들, 휴희님 거. 만약에 거짓을 말할 시, 거짓이라도 조금이라도 들킬 시, 뛰어내리지 말고 그냥 전 여친.
응. 뛰어내릴게요, 절로.
첫 번째, 누군가가 <clears throat> 네 애인과 하는 행동, 생각, 가치관이 닮았다고 하면 기분이 좋아, 싫어?
뭐 그래 누군가가 그러니까 누가 정이랑 나랑 하는 가치관이 똑같다고 행동이랑 개 좋은데?
그래,
그러면은 미래의 너의 자녀가 네 애인과 똑같은 사람을 만난다면, 아니면 네 지금 모습과 똑같이 연애한다면 기쁠 것 같아?
어, 기뻐.
왜?
우리 너무 예쁘게 잘 만나잖아요.
오빠 딸내미가 근데 오빠 같은 사람 만나도 괜찮아요?
어.
진짜?
근데 우리 딸내미가 딱 정이 같다는 거죠.
어.
어, 그럼 괜찮은데?
왜?
내 같은 놈을 잡아줄 브레이크 역할을 우리 딸내미가 해주지 않을까?
그럼 그냥 희생한 애잖아.
걔도 즐거우니까 만나는 거 아닐까? 정이 그럼 희생했다는 거네?
난 좀 희생했지. 오빠 만났을 때 난 힘들었는데.
카메라 끄자.
<laughs> 아니, 얘기해.
뭐가 힘들었는데?
연애 초에
뭐가?
힘들었지. 내가 맨날 오빠 때문에 울었던 거 기억 안 나요?
왜? 왜 울었는데?
왜 그러는지 여기서 말할까?
말해봐라.
<laughs> 실명 언급해?
다른 사람이 나랑 정이랑 가치관이나 성격이 비슷하다면 기분이 좋은가?
기분 나빠. 오빠 생각이 너무 짧잖아요. 얼마 전에 내가 그 회사 탈락해가지고 우울할 때 그냥 위로 한 줄 카톡 띡 보내고 근데 나 혹시 친구들이랑 술 먹으러 가도 돼? 이 지랄 했어요. <laughs> 일어나.
어.
일어나.
어?
일어나.
뭐라 했어요, 정이?
다시 얘기해줘요?
<laughs> 정이 뭐라 했는데?
매운맛?
응, 매운맛. 개맵게.
7년 사귄 전애인과 하룻밤 보는 애인 vs 내가 신경 쓰는 이성 친구랑 하룻밤 보는 애인.
근데 이거를 제대로 이해를 못했다.
다시.
아,
내 애인에게 야한 얘기하는 이성 친구 vs 이성 친구에게 야한 얘기하는 내 애인.
누가 더 잘못을 했냐? 그러니까 이성 친구가 잘못을 했냐?
아.
아니면은 내 애인이 더 잘못을 했냐? 하나, 둘, 셋, 애인.
하나, 둘, 셋, 네인.
애인? <laughs> 근데 왜 하나, 둘, 셋 하니까 갑자기 예인 막 이 지랄했어.
아, 나는, 아, 나는 이걸 읽으려고 그랬지. 내 애인에게 아니야. 지금 이성 친구 하려고 그랬는데, 저기 그냥 뒤에 거 하나만 있길래. <laughs>
아, 전 그런 거였어? 그러니까 나는 나랑 다른 의견 얘기하면 나한테 혼날까 봐 그냥 <laughs> 나한테 맞춰주는 건 줄 알았어.
나도 내 의견을 말할 수 있거든.
화난 거 말 안 하고 알아줄 때까지 꾸미는 애인 vs 기분 조금만 상해도 그때는 화나는 애인. 그러니까.
1번, 2번 중에 뭐가 더 잣 같은지 선택하면 돼요. 간다. 하나, 둘, 셋, 2번.
하나, 둘, 셋, 1번. 말을 안 해주는데 어떻게 알아요?
나는 상대방이 기분 상했는지 안 했는지를 딱 알아.
음.
뭐 때문에 기분 상했는지. 왜냐면 내가 예민하잖아요. 그래서 나는 약간 새우깡 뜯어서 내가 먼저 한 입 먹으면 어? 혹시 내가 먼저 한 입 먹어서 오빠 기분 나쁠려나? 이런 생각을 먼저 해.
아, 나도 그런 생각 하는데.
근데 왜 맨날 혼자서 먼저 한 입씩 쳐먹어요?
아니요, 저기, 그래서 약간, 아, 하고 아차 싶어가지고, 아니, 아니, <laughs> 들어가다가, 아, 아.
그래서 입에서 먹던 거 꺼내서 다시 나한테 주잖아.
아차차 하고 주는 거지.
<laughs> 그니까.
근데 요즘엔 안 그러거든. 연애 초엔 좀 그랬다.
왜?
왜요? 그냥
갑자기 왜? 응? 하면서 막 씩 웃어요.
웃었어요. 그냥 이거 먹다가 약간 쉬어가지고 이렇게 한 거였는데. <laughs> 웃는 건 뭐였어요?
오빠, 오빠 군대에서 많이 혼났겠다.
어.
니, 니 막 내가 혼내는데 왜 웃냐? 막 이지랄 해가지고.
아까 나 그것 때문에 혼난 적은 있어. 니 이거 뭐 하냐니까. 어, 아닙니다. 했는데 자기가 더 화내네. 그냥 대구, 왜 짜증을 내냐고 갑자기.
사투리 때문에?
민머리의 남자를 죽여서 그 증거 영상을 나한테 보여줘.
민머리 남성만 골라 죽였다는데 이제 오빠도 곧 잡히는 거 아니야?
많거든.
약으로 지켜낸 머리잖아.
아니 그 아까 들고 나서 저 앞에서 먹을까 그냥? 나도 그냥 물어볼까?
아니?
그 정도는 아니야.
응.
다 먹어가는데도 배가 고픈 것이 딱 잘 깔았어 지금.
응. 코코를 위한 밑받침이 되는 거지.
음. 너무 맛있겠다.
응.